이런 식으로 그 코드가 add nine입니다. Add nine. 자, add nine 하게 되면 영어로 add가 더하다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triad 코드에 nine을 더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또 nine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야말로 root를 기준으로 아홉 번째 음이라는 겁니다. 자, C를 기준으로 보면요, 도가 일이 되겠죠. 그러면 어, 아홉 번째 음은 뭐냐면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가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죠? 그래서 C add nine이다 라고 하는 것은 C 코드에 add nine 음, 그죠? nine 음, 요거 레를 더하는 거예요. 상당히 이쁜 소리가 납니다. 코드를 멜로디처럼, 그죠? 코드 치시면서 오브리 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add nine 이런 코드들은요, 코드와 코드 사이에, 그죠? 살짝 살짝 징검다리 역할, 오브리 역할을 하는 이런 느낌을 줘요.